Commute rider Biru A J.
자출러 비루아재.
안녕하십니까, 비루아재입니다. 오늘은 헬멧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. 자, 다들 헬멧은 잘 쓰고 라이딩에 임하시는지는 모르겠네요. 헬멧은 꼭 써야 됩니다. 동네 마실을 가든 어디 멀리 장거리를 가든 어, 저가든 고가든 예쁜 거든 안 예쁜 거든 무조건 헬멧은 써야 됩니다. 음, 그러다 보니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헬멧 구매를 두고 고민이 많은 분들을 어, 보게 되는데요. 뭐 헬멧 추천을 해달라, 내 머리 사이즈가 군모 몇 호로 썼는데 어떤 헬멧이 나한테 맞겠습니까? 하는 질문도 있고, 어, 머리 둘레가 얼마 얼마인데 이 헬멧이 맞을까요? 혹은 버섯일까요? 음, 등등 헬멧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는 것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음, 헬멧을 고르는 팁, 어, 특히 사이즈에 대한 팁을 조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어, 헬멧을 고르기에 앞서 어, 자기 두상에 대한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음, 내 머리가 어, 인터핏인지 전형적인 옆장구 아시안핏인지 어, 이런 걸 좀 알 필요가 있죠. 음, 왜 그러냐면 어, 헬멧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시안핏 그리고 인터핏 어, 이런 핏이 다 제각각 다릅니다. 어, 주로 이제 국내 브랜드 카머 같은 브랜드는 이제 뭐 코리안 핏이라 해서 뭐 아시안 핏으로 나올 거고요. 어, 유럽 브랜드들 뭐 아부스라든지 그리고 펠코너로 유명한 스윗 프로텍션 어, 그런 브랜드들은 전형적인 인터핏으로 어, 옆폭이 굉장히 좁게 나옵니다. 그래서 내 두상이 인터핏이냐 어, 전형적인 아시안 핏이냐 이런 걸 어, 뭐 너 자신을 알라는 말들이 있듯이 어, 꼭 반드시 알 필요가 있습니다. 음, 참고로 제 두상은 어, 요 그림처럼 어, 위로 갈수록 좁아지는 두상이죠. 뭐 좀 사이즈 선택에 자유로운 편입니다. 자, 그럼 내 두상이 어떤지 알았으면 어, 내 두상의 둘레 길이를 알아야 되겠죠. 어, 주로 눈썹 위에 일 센티미터 그리고 귀 위를 지나서 뒤통수 가장 튀어나온 곳 둘레를 재면 됩니다. 그리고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어, 내 두상의 옆폭, 그러니까 정면에서 봤을 때 가로폭이 알게 되면 어, 헬멧 어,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줄어듭니다. 이건 뒤에 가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, 이렇게 내 두상이 어떤 형태인지 그리고 둘레가 음, 몇 센치인지 아는 거는 이제 헬멧 고르기에 앞서서 기본적으로 파악해 두어야 되는 정보입니다. 음, 그러면 이제 마음에 드는 헬멧을 골라야 되겠죠. 어, 그 헬멧이 비싼 거든 싼 거든, 어, 일단은 뭐 케이씨 인증을 받은 거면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음, 그렇게 해서 고른 헬멧이, 어, 뭐 아부스 게임 체인저다. 어, 음, 그러면 그 헬멧을 이제, 어, 구매를 해야 되겠죠. 구매를 하려면 오프라인 그리고 온라인 혹은 뭐 해외 직구 다양한 경로가 있습니다. 음, 구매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안전한 방법은 아무래도, 음, 매장에 방문해서 직접 시착을 해보는 겁니다. 어, 하지만, 어, 매장을 방문하는 게 여의치 않은 바쁜 현대인들, 그리고 뭐 지방에 살아서 특정 헬멧을 취급하는 매장이 없다거나, 어, 혹은 취급 매장이 너무 멀거나, 어, 이렇게 모든 사람이 다 매장 방문하는 게, 어, 쉬운 일만은 아닐 겁니다. 음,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으로 많이들 헬멧을 주문하긴 하는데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사이즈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큽니다. 아, 저 헬멧 마음에 드는데 라지를 쓰면 버섯이 될 것 같고 M을 쓰면 작을 것 같고, 어, 뭐 그런 고민들 많이들 하게 되죠. 음, 저 또한 마찬가지인데요. 어, 경험상, 어, 제 경험 몇 가지, 어, 요거를 참고하면 그래도 실패 확률이 많이 줄어들 겁니다. 음, 우선 내가 고른 헬멧이, 어, 스타일이 어떤가, 어, 다른 사람들이 시착한 모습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과연 나한테 어울릴 것인가, 좀 상상을, 상상력을 동원해서, 어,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죠. 음, 그 다음에 이제 뭐 사이즈 문제인데요. 음, 사이즈 정보는 보통 이와 같이 굉장히 단순합니다. 음, 저는 이 부분에서 상당히 좀 불합리를 느끼는데요. 음, 요즘같이 바쁜 현대인들, 그리고 인터넷 거래가 활발한 이런 시기에, 어, 이렇게 제한적인 정보로 헬멧을 고른다는 건 좀 약간 납득이 안 가는, 어, 그런 상황입니다. 음, 그나마 지금 보여주는, 어, 사이즈표에 나와 있는, 어, 폭이란 정보, 이 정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대부분의 제공되는 사이즈표에는, 어, 보통 둘레 그리고 무게 정도까지는 나와 있지만 폭까지는 잘 나와 있질 않죠. 어, 이 폭이란 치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음, 지금 제공되는 이 폭이란 치수는, 어, 헬멧 내부 쉘 폭에 대한 바로 폭 치수입니다. 그러니까, 음, 에스엠 사이즈가, 어, 십오 점 삼 센티미터에서 십육 점 팔 센티미터 라는 정보인데요. 어, 요거는 카모 브랜드에서 제공하는 사이즈표입니다. 그리고 다른 예를 볼 건데요. 요거는 다른 사이트에, 어, 어떤 판매자분께서 그래도 좀 음, 경험이 많으신지 아니면 저처럼 가로폭에 대한 중요성을 아시는지 이렇게 기재를 따로 해놨더라고요. 어, 공식적인 자료에는 찾아볼 수 없는 자료였습니다. 아까 좀 전에, 어, 내 머리 두상의 가로폭을 알면 굉장히 좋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요. 어, 바로 이 부분이 키포인트입니다. 음, 제 경험상, 어, 헬멧의 가로폭을 알게 되면, 어, 실패 확률은 반으로 줄어듭니다. 최소한 옆통수가 끼어서 헬멧을 못 쓰는 그런 불상사는 일어나질 않겠죠. 물론 인터핏 같은 경우에는 좀 관자놀이 부위가 눌리기도 하긴 합니다. 하지만 그건, 어, 헬멧 핏에 대해서 좀 감수를 해야 될 부분이거나 아니면 뭐 골프공 신공이라든지 숟가락 신공이라든지 별로 권하진 않지만 뭐 그런 방법을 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음, 지금 나오는 헬멧들은, 어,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헬멧들인데요. 어, 이와 같이, 어, 다 헬멧 폭 사이즈를 항상 체크를 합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, 어, 십육 점 오에서 십칠 그 사이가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사이즈고요. 음, 보유하고 있는 헬멧 중에 가장 좁은 건 아무래도, 어, 펠코너 M 사이즈 백육십이에서 한 백육십사 정도밖에 안됩니다. 어, 그래도 제 두상이 하도 특이한 관계로, 어, 저는 뭐 크게 불편하게, 어, 불편하진 않게 사용 중입니다. 그리고 지금 나오는 제 인생 헬멧 마비 코멧 얼티메이트, 어, 가볍고 통풍 좋고 에어로하고, 어, 두상이 완전 찰떡입니다. 찰떡. 어, 굉장히 좋은 헬멧입니다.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선택을 못 받는 게 참 아쉽긴 아쉽네요. 어, 지금 이제 곧 나올 게 이제, 어, 펠코너인데요. 어, 굉장히 뭐 무겁고 뭐 편하진 않지만, 어, 디자인 하나로 모든 게 용서되는 헬멧이죠. 정말 내부 폭이 많이 좁긴 좁습니다. 어, 정말 십육 점 이에서 십육 점 사 정도인데 지금 잘 보이진 않겠지만 어쨌든 뭐 평소 체크를 해둔 덕분에, 어, 잘 쓰, 잘 쓰게 되었습니다. 음, 이상으로 헬멧의 가로폭 정보, 어, 꼭 알아보시고요. 어, 모르겠으면 판매자한테 질문을 해도 됩니다. 보통 뭐 웬만한 판매자들은 잘 알려주더라고요. 음, 부디, 어, 여러분들도 머리에 잘 맞는 인생 헬멧 찾으시고, 어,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